안녕하세요, 겜플입니다. 오늘은 파란 보석을 드랍하는 보물상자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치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위치는 겨울의 설원입니다. 자, 겨울의 설원 안에 북방요새 앞쪽입니다. 아이스윈드 계곡과 북방요새 사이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획득하실 수 있어요. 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북방요새를 앞쪽에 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오른쪽들 아시죠? 오른쪽. 자, 오른쪽으로 열심히 페달을 밟아서 달려갈게요. 자, 갑니다. 첫 번째 위치는 성벽 바로 옆 나무입니다. 나무 옆에 보물상자가 생겨나죠. 자, 여러분들 자리 위치 확인하세요. 자, 요 위치입니다. 이 위치에 첫 번째 보물상자. 두 번째는요, 바로 성벽을 타고 넘어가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웨이리 러프스킨, 말이 좀 이상하네. 웨이리 러프스킨이라는 NPC가 보이고요. 그 뒤쪽에 보물상자가 생겨납니다. 자, 여기가 두 번째예요, 여러분들. 세 번째는요, 바로 요 자리. 요 자리입니다. 자, 요 자리에 보물상자가 생기는데요. 요 자리에 파란색 보석 확률이 높은 보물상자가 나타납니다. 다른 쪽 보물상자보다 리젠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한 30분에서 1시간? 체감상? 겁나 길어. 30분에서 1시간 정도 젠타임이 있는 것 같고요. 요 위쪽에도 나온답니다. 요 위쪽에 나온다는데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요 위쪽에 나오는 거는 100% 파란색이랍니다. 전 근데 한 번도 못 봤어요. 자, 그리고 몇 번째지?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번. 여기에 이제 네 번째 보물상자가 생겨납니다. 위치 보이시죠? 이렇게 설명하는데도 모르면 안 돼. 위치 보이시죠? 자, 여기에 네 번째. 자, 다음은 어우, 떨어질 뻔했어. 아니, 안 떨어지지? 다섯 번째 보물상자 위치입니다. 전 여기에서 보물상자를 많이 획득했는데요.
많이 획득했어요. 근데 한 번도 못 먹었어, 이 자리에선. 나오는 자리가 있긴 있나 봐요. 자, 그리고 바로 성벽을 넘어가서 요 아래쪽, 요 자리에 몇 번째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일곱, 아니야, 여섯 번째야. 여섯 번째 보물상자가 생겨나는 자리입니다. 뭐가 이렇게 앉아있는, 아, 인삼? 아. 자, 다음은 일곱 번째를 향해 갈게요. 달려! 갑니다. 요렇게 코스를 잡아주시면은 아주 좋죠. 쭉쭉쭉쭉 들어갑니다. 안쪽까지 쭉 들어가시면은, 자, 이 자리 사람들 벌써 와 있네요. 앞쪽에 오르디아스가 보이고요. 뒤쪽에 포털같이 생긴 그 문인데요. 문 같아 보이는데 못 들어가? 못 들어가네요. 이 앞에 보물상자가 생겨납니다. 이 자리에서도 전 먹어봤어요. 근데 파란 보석은 안 나왔어요. 자, 다음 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눌렀어. 빨랐어. 다음 위치로 갈게요. 오! 자, 안쪽으로, 아유, 다시 설명해야 되잖아. 위치를 모르셔, 이러면. 자, 안쪽에서 오르디아스 앞쪽에 있는 포털, 파란색 포털에 보물상자가 생겨나고, 그대로, 어우, 자전거 실감 나는데? 옆으로 오시면 나무 옆에 보물상자가 생겨납니다. 요 바로 앞쪽에만 두 포인트죠. 문 앞, 나무 앞 두 군데입니다. 자, 이티처럼 하늘을 날아서 이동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먹어봤습니다. 이 자리, 예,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보물상자가 생겨납니다. 하지만 파란 보석은 못 먹어봤어요. 여기도 못 먹어봤어. 자, 아시겠죠? 북방요새와 아이스윈드 계곡 사이에 총 9곳, 9곳에서 10곳 가까이의 어떤 그 보물상자 포인트를 지금 알려드렸고요. 보시면 채집 위치, 아까 말씀드렸죠. 채집 위치도 적당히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곳에서 채집도 하시고 짧은 시간 안에 보석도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맵을 보시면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맵을 여시고 위쪽에 1라인이라는, 자, 처음에 그냥 열어볼게요. 누르고 위에 버튼을 1009 3290을 누르면은 1라인이라고 파란색 체크 표시가 뜨죠. 인원수가 많으면 2라인이 열립니다. 이 라인을 통해서 channeling을 하셔가지고 한 바퀴 도시고 2채널 가셔가지고 또 한 바퀴 도시고 하신다면은 금방 10개의 보물상자를 획득하실 수 있어요. 너무 빨라요. 진짜. 저 한번 해봤다가 오바이트 나는 줄 알았습니다. 죽입니다. 겁나 빨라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먹어보진 못했지만 파란색 제보에 의한 파란 보석이 드랍된다는 이 북방요새의 보물상자 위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쪽 7개? 아니야. 안쪽 5개? 아닌데? 안쪽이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아, 안쪽 5개 맞네요. 안쪽 5개, 그리고 요새 좌우로 하나씩, 그리고 타워 밑에, 네, 이 성벽 밑에 하나, 성벽이 아니라니까. 그리고 안쪽에 가시면 용 있죠? 오르디우스? 오르디아스 안쪽에 두 군데. 자, 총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다섯, 여덟, 몇 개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네요. 어우, 씨. 10포인트 보물상자 확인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란에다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읽어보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최대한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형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발. 구독수가 너무 없습니다. 저도 커야죠. 그죠? 키 좀 키워주세요, 형들. 와! 보석이다! 잠깐만요. 보석부터 한번. 뭐야, 씨, 영상 끝났는데. 영상 끝났어요. 이거는 가방이 가득 차서 이메일로.